지난주에 이어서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금의 우리는 적게는 이천 년, 많게는 사천 년 이상의 이 수천 년간의 시대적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대의 차이만큼 과학의 발달로 인하여 우리는 문명의 이기가 가져다주는 혜택을 누리면서 성경 시대와는 비교할 수 없는 번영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천 년의 시대적 차이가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인된 인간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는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비슷한 비극의 역사를 되풀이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역사는 되풀이된다 라는 명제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인간은 시대를 막론하고 생각하는 것이 똑같기 때문에 결국 모든 인간의 성정이 똑같기에 역사는 반복되고 되풀이된다라는 역사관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명제에 동의하십니까? 그러나 저는 이 명제는 반은 맞지만 반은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성정이 똑같은 사람들의 역사는 사실 비슷한 그 흐름이 있고 반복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명제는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역사로부터 아무 교훈을 얻지 못한다는 조건입니다. 인간의 반복되는 역사를 통해 인간의 과오와 실수를 바로잡고 끊어낼 수만 있다면 역사는 결코 되풀이되지 않습니다. 나아가 복음으로 인하여 천국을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결코 이전과 같은 삶을 반복하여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 반복되는 죄악의 역사를 끊어내기 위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고 그들의 역사를 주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타난 이러한 이스라엘의 실수들을 반면 교사 삼아 그들의 죄악을 본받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는 이스라엘과 우리나라의 역사에 나타난 비극적인 그 과정을 살펴보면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갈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하여 두려움에 빠진 사람이라고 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은혜가 충만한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인간은 살아가면서 두려운 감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특별하게 두렵거나 무서워하는 것이 있을까요? 심리학적으로 특정한 대상에 이렇게 두려워하는 것을 공포증이라고 합니다. 높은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고소공포증, 작은 동그란 알, 알갱이를 두려워하면 환공포증이라고 하고요. 칼과 같이 날카로운 물체를 두려워하는 것은 첨단 공포증, 좁은 공간을 두려워하는 것을 폐쇄공포증이라고 합니다. 인간은 이렇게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고 있고 특정한 어떤 특별한 대상에게 심각한 두려움을 갖고 공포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날 현대인들 가운데 특별 두려움의 대상이 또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것이 돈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돈 자체는 두려움이 아니죠. 오히려 선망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돈이 두렵다는 표현은 곧 돈이 없을까봐, 다른 사람보다 내가 돈을 적게 가질까봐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저 지금은 종영했지만 제가 좋아했던 티비 예능 프로그램 가운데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기억나는 부분이 바로 극한 아르바이트 편이었는데요. 어, 그 아르바이트 가운데 육삼 빌딩 창문 닦기 아르바이트가 생각납니다. 이때 출연했던 연예인들이 이제 육삼 빌딩 창문을 닦으러 이제 옥상에 이제 올라가고, 어, 곤돌라에 이제 탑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곳이 이제 육삼 빌딩이잖아요. 너무 이제 높으니까 이제 연예인들이 막 기겁을 하면서 막 무서워했습니다. 근데 한 출연자가 이 창문 닦는 원래 이제 직원분들에게 한 질문을 하였고 그의 대답이 기억이 남습니다. 그 질문은 이렇게 높은 곳 육삼 빌딩에서 창문 닦는 것이 무섭지 않으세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그의 대답을, 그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니 높은 것보다 돈이 더 무서워요. 그래서 저는 괜찮습니다. 저도 삶을 살아가고 있고 이제 아이도 둘을 이제 키우다 보니까 그 대답이 계속 생각이 납니다. 돈이 없어서 내 삶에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입니다. 그러다가 그리스도인인 내가, 어, 사역자인 내가 이런 걱정을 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이런 혼란도 경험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 돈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실까요? 돈 이외에 혹시 다른 무엇인가가 두렵지는 않으십니까? 이렇게 우리는 삶 가운데 수많은 염려와 걱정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늘날 황금 만능주의 이런 세태 앞에서 혹시 돈 때문에 두려움을 겪을까 어, 이렇게 어, 무서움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또한 두려움에 빠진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는 바로 남유다의 아하스 왕입니다.
아하스 왕은 약간 우리에게 생소합니다. 아하스는 특별한 업적을 남긴 왕도 아니고 심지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특별히 기억해야 하거나 본받을 만할 것을 느낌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역사를 이끌어 가시면서 이 아하스 왕의 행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반면 교사의 모습을 보이시고 우리가 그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본문의 아하스 왕의 모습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요구하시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의 아들은 바로 믿음의 본이 되는 히스기야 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악한 아버지였던 아하스와 믿음의 아들이었던 히스기야의 그 왕의 인생을 대조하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본문의 주인공 남유다 이 아하스 왕은 호기심이 많고 이방 문물을 잘 받아들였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유다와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하나님 외에도 다른 모든 것을 숭배할 준비가 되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이 되자 곧바로 하나님 외에도 바알과 바알뿐만 아니라 이방의 여러 신들에게 기도하면서 남유다의 안녕을 기원했던 왕이었습니다. 단지 자신을 위하여 그리고 국가를 위하여 애쓰는 마음 자체는 나쁜 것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상숭배의 그 범죄성, 그 과정 가운데 얼마나 악한 것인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 외에도 이방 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위해 그 제물을 가난한 자들에게서 착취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피와 눈물들을 다 저버리고 무시한 채 제사를 드렸죠. 그리고 심지어 인신 제사도 했습니다. 가난한 자녀, 가난한 사람들의 어 막 그 당시에 이제 뭐 아이를 많이 낳았으면 뭐 십남매, 구남매 낳았으면 어 막내 하나쯤은 죽여도 되지 않니? 하면서 이런 인신 제사를 하였습니다. 따라서 어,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또 국가를 위한다는 미명 아래 무슨 일도 서슴지 않는 이런 아하스의 모습을 볼 때 아무리 목적이 정당하더라도 그 과정과 방법과 형식이 얼마나 또한 중요한 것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겸하여 신앙생활하는 아하스를 징계하기 위하여 이방의 아람 왕국을 사용하셨고 아람은 남유다를 침략하고 괴롭게 하였습니다. 이때 아하스의 반응은 무엇이었나요? 그는 남유다의 어려움에 있어 자신이 우상숭배를 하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아하스는 전쟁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앗수르 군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또 인간적으로 볼 때 아하스의 이런 선택은 어쩌면 지혜로 보이기, 지혜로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같은 민족이었지만 적이었던 북이스라엘은 민족을 배신하고 아람과 동맹을 맺어서 남유다를 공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남유다도 이제 이 대 일의 구도 속에서 혼자서는 버틸 수 없기 때문에 앗수르와 동맹을 맺어서 그들의 침략을 대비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해 보이는 계책입니다. 그러나 아람의 침공이 우상숭배를 하는 아하스 왕 본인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은 깨닫지 못하고 그는 더욱더 죄악의 구렁텅이로 빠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를 구원하지 않으시고 그 죄악의 구렁텅이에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 동맹에 대항하는 아하스는 이제 어, 앗수르 연합군을 이뤄서 전쟁을 이제 참전했는데요. 그 전쟁의 결과는 남유다와 앗수르 연합군의 승리였습니다. 이 전쟁에서 아람왕 르신은 어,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였고요. 전쟁 후에 이제 다시 남유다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의 원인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교만해진 아하스는 자신의 외교수를 자화자찬하며 계속해서 앗수르에게 속국을 자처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더욱 큰 죄를 불러옵니다. 전쟁에 승리한 직후 아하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본문 열왕기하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에게 제단을 만든지라. 네. 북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을 상대했던 아하스는 분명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앗수르의 동맹을 요청하였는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은 어, 흔쾌히 동맹을 맺고 이, 어, 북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국에 싸워서 승리하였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따라서 아하스 왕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 앗수르 왕과 이제 승리의 축배를 들러 정복된 아람의 수도였던 다메섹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앗수르 제단의 양식을 보고는 앗수르가 강력한 이유는 그들의 신 때문이라고, 그들의 신에게 똑같이 제사를 지내야겠다는 엉뚱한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따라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앗수르와 똑같은 모양과 똑같은 양식의 제단을 남유다에 다시 만들게 하고 앗수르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앗수르 왕에게 더욱 잘 보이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 구조까지 변경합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십팔 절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그 앞절에 십칠 절에는 물두멍의 위치도 막 바꾸고 자기 마음대로 이제 그렇게 성전의 구조를 바꾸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아하스 왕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앗수르 왕에게 이제 잘 보이려고 그들의 제단을 들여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유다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남유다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앗수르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것을 염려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빌미로 앗수르가 또 남유다마저 침공할 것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 구조까지 바꾸어 버리는 이런 만행을 저지릅니다. 차마 여호와 하나님 성전을 어, 자체를 없앨 수는 없으니 매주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사용하였던 낭실, 그 홀, 그 공간을 폐쇄하고 옮겨버립니다. 그리고 왕이 밖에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낭실 벽도 막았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솔로몬이 성전을 세울 때 왕이 특별히 성전에 출입하는 그 문과 그 홀, 낭실을 따로 만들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은 단지 앗수르를 두려워하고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성전의 공간과 그 출입문마저 폐쇄하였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아하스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그 눈에 보이는 것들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아람의 군대를 두려워하였고 앗수르의 군대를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다 눈앞에 이런 어려움을 마주칠 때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것 혹 다른 것에 의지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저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우리나라 역사와 대조해서 생각해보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 생각나는 우리나라의 역사가 있습니다. 혹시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이 사진 무슨 사진인지 아시나요? 네, 서울 서대문구에 있는 독립문입니다. 네, 독립문 사진인데요. 이 독립문 앞에 또 큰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또 이것은 무엇인지 아실까요? 네, 이 기둥은 어, 영은문의 주춧돌인데요. 먼저 독립문은 천팔백구십육 년부터 천팔백구십팔 년 사이, 삼 년 사이에 건축된 어, 독립문입니다. 독립협회 서재필 박사님이 중국의 청나라로부터 우리 조선이 독립을 해야 한다는 취지로 세운 문입니다. 근데, 어, 그런데 이제 이 앞에는 이제 영은문이라는 이 주춧돌이 이제 남아 있는 거죠. 그럼 영은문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한자로 이제 선명하게 영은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독립문이 세워지기 전 십구 세기 말 조선에 들어왔던 서양 기자들이 찍은 사진인데요. 영은문은 천오백삼십구 년 조선 중종 때 세워진 문입니다. 영은문은 중종이 중국의 사신들의 행차를 직접 맞이하는 장소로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조선이 세워진 후에 중국의 명나라는 조선 왕이 새로 즉위하거나 특별한 어떤 일이 있을 때 사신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조선 초기에 태종 이방원은 명나라의 사신을 맞는 장소로 지금의 이 서대문구 독립문 부근에 본래 홍살문이라는 문을 세웠습니다. 붉은 화살 기둥이라는 뜻의 홍살문은 조선 태종 이후 백여 년 정도 명나라 사신을 맞이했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종이 즉위한 후에 이 홍살문이 중국의 사신을 맞기에 너무 보잘것없다, 격이 낮다 하여서 증축하고 개보수한 그 문이 바로 영은문입니다. 영은문의 그 이름의 뜻은 환영할 영의 은혜 은, 문문자로 중국 명나라의 은혜를 환영한다라는 의미의 이름입니다. 이전에 홍살문은 그래도 우리나라가 중국과 왕과 왕 사이에서 그 관계에서 외교를 했습니다. 물론 중국이 국력이 더 컸기에 형님의 나라로 대우한 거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전에 중국의 은혜를 막 환영할 정도로 굴종적인 태도를 취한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중종은 이제 명나라에 완전히 의지하여서 중국을 아버지의 나라라 칭하며 은혜를 기리겠다고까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중종은 왜 이렇게 굴종을 자처하였을까요? 여러분 국사 시간 때 조선왕조 왕 다 외워보셨죠? 제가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인명선, 연중입니다. 중종 앞에 왕이 연산군입니다. 연산군은 유명한 폭군 왕으로 어머니가 폐위되어서 죽게 되는 아픔을 경험하였고, 그가 왕위에 오르자 어머니의 죽음에 연루된 신하들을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러한 아픔과 상처를 달래기 위해서 흥청이라는 기생 집단을 어, 어, 만들어서 유흥과 향락을 일삼던 왕입니다. 여러분 흥청망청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이게 이때 유래한 겁니다. 흥청이라는 기생 집단이랑 함께 노니 나라가 망했다, 흥청망청이다 라는 이런 어, 사자성어입니다. 그 후에 그 연산군의 심기를 거스르는, 거스르는 신하들을 마구 죽였기에 이제 연산군의 폭거를 저지하기 위하여 그를 몰아내는 반정, 혁명이 일어났는데, 이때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연산군의 이복 동생이었던 중종입니다.
어, 중종은 아버지 성종이 그 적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정통성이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해서 왕이 된 것도 아니고 자격이 있어서 왕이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신하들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기에 언젠가 다시 반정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이 두려움을 평생토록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왕위를 잃어버릴까 언제나 두려워하고 전전긍긍했기 때문에 누구를 의지했나요? 바로 중국 명나라를 의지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명나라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서 자신의 왕위를 지키려고 애썼기 때문에 이제 홍살문을 철거하고 영은문, 중국의 은혜를 환영한다는 영은문을 축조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명나라는 너무, 명나라 입장에서 너무 기분이 좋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압도적인 지지를 이제 보아왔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흘러 명나라가 명하, 망하고 청나라가 세워졌지만 계속해서 조선의 왕들은 여전히 청나라 사신들에게 이제는 어, 그 이전의 역사를 다 까먹고 완전히 청나라 사신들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굴욕적인 처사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알았던 서재필 박사님은 영은문이 만들어진 지 삼백오십 년이 지난 후에야 영은문을 부수고 그 자리에 독립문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영은문 자체는 헐었지만 그 주춧돌은 남겨서 다시는 다른 나라에 휘둘리고 굴종적인 역사가 반복되지 않기를 소망했습니다. 사진 이제 마지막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독립문이 처음 세워진 직후에 찍은 사진입니다. 네, 이렇게 영은문의 주춧돌은 남겼고 그 자리에 독립문을 세움으로써 우리나라가 독립을, 완전한 독립을 선언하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은 사람의 행동을 바꾸게 합니다. 아하스 왕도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어, 앗수르의 제단을 남유다에 들여왔고 여호와의 성전 구조를 바꾸었습니다. 이러한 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아하스는 결국 삼십육 세의 일기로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하스 왕이 서른여섯 살에 죽었으면 송구하지만 그는 저보다 어릴 때 죽었습니다. 저도 아직 얼마 산 것 같지 않은데 아하스 왕은 우상을 섬기는 죄로 인하여 아주 젊은 나이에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하스의 왕권은 그의 아들 히스기야에게로 옮겨지게 됩니다. 역대하 이십팔 장 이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하스가 그의 조상과 함께 누움에 이스라엘 왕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그래서 특이한 해설이 있는데요. 어, 바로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라는 이 역대기 기자의 해설이 들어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 성에 장사는 되었지만 그 묘실에 들이지 않았습니다. 조선왕조로 따지면 종묘사적에 입적되지 않은 거죠. 어, 그만큼 어, 아하스 왕은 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아주 비참하게 죽은 왕으로 어, 기록을 한 것입니다. 역대하에서 어, 불명, 불명예스럽게 죽은 아하스, 요람, 요아스 이 세 명의 왕에게만 이 해설이 붙어 있습니다. 반면에 역대하 삼십이 장에서 히스기야가 죽었을 때는요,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삶이 완전히 정반대였던 것입니다. 일찍 절명한 아하스의 뒤를 이어 이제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아하스, 아버지 아하스가 어떤 길을 가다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았기 때문에 어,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고 아하스가 바꾸어 놓은 성전의 낭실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수합니다. 이후 히스기야는 아버지와 달리 앗수르에 복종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으로 앗수르를 대적하여서 맞서 싸웠습니다. 아하스가 그토록 두려워했었던 강대국 앗수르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간단히 그들은 망해버렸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갔던 히스기야는 앗수르로부터 승리를 거두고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또 단명했던 아버지와 달리 그가 죽음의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십오 년을 더 연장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부자지간이었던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모습을 극명하게 다르게 인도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두 가지 길 가운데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걸어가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우리는 히스기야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아하스와 중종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은 비슷한 행동 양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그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다 보면 당연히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가운데 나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다, 나는 돈 없는 것이 두렵다라고 말씀하실 분은 한 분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삶을 살아가다 보면, 현실을 마주하다 보면 우리는 또 다시 세상과 타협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어떤 것을 또 두려워하며 사람을 두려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참 세상 사는 게 뭐 그런 거지, 남들도 다 이렇게 사는 거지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밤 우리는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이 누군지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친히 지으신 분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한 전능한 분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생명을 주셨는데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입니까? 혹은 권력을 가진 어떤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전 세상을 나가는 것에 두려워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자막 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 장의 상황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파하러 어, 나가려고 준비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미워할까 혹은 돌로 칠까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의 법률과 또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당시의 분위기에서 전도하다가 어, 죽음을 맞이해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머리털과 참새를 비유를 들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 미움받을 수도 있고 심지어 체포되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육신을 제어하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감찰하시고 제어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가 두려워만 해야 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울 만큼 전능하시지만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많은 참새들이 아무리 귀엽다 한들 우리가 참새보다 훨씬 귀하다 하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모두 다 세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벌레 같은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친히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생명들입니다. 따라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우리를 그렇게 그대로 망하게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계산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영혼까지 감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뿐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하스 왕의 모습을 보고 나아가 그의 아들 히스기야의 삶을 묵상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란 이 사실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아하스나 히스기야나 우리나 사실 모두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두려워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삶은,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것을 묵상할 때 오늘 밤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의탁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